관련해서는 동료 대표들도 방미 기간 중에 단 한 번도 이야기한 적 없고 본인도 그와 관련해서 동료 대표들에게 해명의 목소리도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너무 가슴 아프고 비통한 일입니다. 늘 노동의 현장에서 소외되고 어려움에 처한 노동자들의 애환과 고충을 늘 대변하고자 했던 그 진정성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비통한 죽음으로.
별 말씀 없으셨어요? 헤어질 때?
아니 뭐 자연스럽게 이제 뭐 한국에 가면 다시 또 뭐 이런저런 얘기 의논하고 뭐 개헌 문제도 얘기하고 뭐 하자 이제 이런 얘기는 했었죠.
그거를 노회찬 대표가 얘기를 하셨었다는 거죠?
예, 예. 옛날에 노동운동 했던 얘기를 좀 했었어요. 홍 대표랑 옛날에 같이 노동운동 했었던 오랜 그 동지관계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들을 좀 했었지.
네, 한국에 가면 뭐 개헌 문제도 이야기하고 이것저것 뭐 정치권 이야기 많이 이야기하자 했는데 지금 전해드린 이야기는 사망 소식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이제 같이 미국 출장을 갔던 원내대표들도 많이 충격을 많이 받았을 것 같습니다. 앞서 이제 김성태 원내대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만은 그저께죠. 그저께 귀국하기 전에 김성태 대표하고 노회찬 대표가 미국에서 와인을 마셨다 그럽니다.
네.
인터뷰에서 소개되지 않았습니다만 그 자리에서 많은 대화를 나눴지만은 개헌 문제도 했고 또 과거에 노동운동 이야기했던 그런 이야기를 가지고 화제 삼아서 많은 이야기를 했고 또 이제 돌아가면은 개헌 문제라든가 이런 거에 같이 힘을 합치자라는 그런 다짐도 했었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드루킹 문제라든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전혀 한마디도 본인도 언급을 하지 않았고 그리고 같이
15년도에 이제
물어보지도 않았고.
갔던 일행들도 물어보지도 않았고 가장 본인이 무거운 문제이기 때문에 아마
예.
마이크로닷 신형이.
서로 꺼내기가 참 껄끄러운 주제였을 겁니다.
예.
하지만은 노회찬 대표가 계속 미국 방문 동안에 표정이 어두웠던 것은 맞는 것 같다.
네네네.
이런 또 언급을 하는 것이 또 나왔습니다.
맞아. 네. 더불어민주당의 홍영표 원내대표는 너무 큰 충격이다. 아까운 분을 잃었다. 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희가 조금 전에 자막에 홍영표 원내대표의 이름이 홍일표로 잘못 나갔습니다. 이 점 시청자 여러분들께 사과드리고요. 민주당 하면은 사실 정의당 노회찬 의원이 민주당의 어떤 정책과 비슷한 그 노선들을 많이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민주당 입장에서도 굉장히 충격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의당이 사실 대한민국 진보 정치를 이끌어왔던 하나의 유력한 정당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정의당이 항상 앞서서 얘기했던 부분들의 정책적 방향들을 민주당이 그 정책을 받아갖고 정치로 구현하는 과정들이 있었고, 이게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게 되면은 이 보수 정당까지도 이어지게 되는 정책적 흐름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시대를 굉장히 앞서가서 현재 적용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겠지만 미래를 바라보는 정책적 가치들에 대한 방향성을 굉장히 잘 설정하는 것 같고, 현재 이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최저임금 1만 원 시대를 열겠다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정의당에서부터 시작됐던 정책적 방향으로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노회찬 의원 같은 경우는 이 정의당에서 노회찬 심상정이라고 하는 이 걸출한 두 명의 진보 정치인들이 또 정의당의 유력한 축으로서 활동해 오지 않았습니까? 이 두 사람의 정치인이 빠지게 됐을 경우 있게 되는 타격이 굉장히 컸던 것도 사실이고, 지난번에 이 진보 정치에도 세대 교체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정미 대표가 실질적으로 선출되는 과정을 겪었지만 여전히 이번 지방선거를 통틀어서 보건대 노회찬 심상정이라고 하는 두 정치인이 없다 보니까 광역자치단체장 선거에 나설 만한 유력한 진보 정치인이 없다라는 것도 굉장히 드러나 있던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노회찬 의원의 사망이 사실은 앞으로의 한국 정치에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요.
예.
가장 첫 번째로는 일단은 이 민주평화당과의 원내 교섭단체를 공동으로 구성해 왔는데, 일단은 노회찬 의원의 안타까운 사망으로 인해서 의원직이 상실됐기 때문에 교섭단체가 깨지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평화와 정의를 위한 모임. 지금 딱 20석으로 교섭단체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네, 20석 맞습니다. 공동교섭단체가 구성이 돼 있는데 이게 이제 사망함과 동시에 의원직이 상실이 되게 되거든요. 그럼 19석이 되기 때문에 교섭단체가 구성이 안 됩니다.
예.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그리고 앞으로 이 정의당 내에서도 굉장히 유력한 주자 한 명을 잃게 된 상황이라서 안타까운 개인의 죽음과 더불어서 진보 정치를 비롯한 대한민국 정치권에도 후폭풍이 여러 가지로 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정의당 오늘 경찰을 통해서 이 비보를 접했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느 당보다 가장 침통한 분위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특히 노회찬, 심상정 두 의원은 단 한 명의 국회의원이라는 걸 떠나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 통합진보당 이석기 전 의원의 그 구속 이후 통합진보당이 해체된 이후로 진보 정당이 자칫 와야 될 그런 위기에 정의당이라는 조직을 만들어서 진보 정치의 맥을 이어온 중요한 두 기둥이었단 말이죠.
예.
그 기둥 중에 한 기둥이 무너진 상황이기 때문에 정의당으로서는 굉장히 누구보다도 가장 큰 충격에 휩싸여 있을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불법 정치 자금이라는 그 수수라는 그런 아주 그 꼬리표까지 달게 되고 이런 와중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충격을 받을 상황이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의 진보 정치가 보면은 과거에 여러 차례 위기를 많이 겪어왔습니다.
예.
민중당이 물론 해체되는 그런 위기, 그리고 백기완 선생으로부터 시작되었던 이어져 왔던 그런 진보 정치들이, 정당들이 여러 차례 위기에 겪으면서도 진보 정치를 원하는 국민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계속 살아남을 수 있는 그 근간이 됐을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정의당도 지금의 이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을 하면은 또 다른 도약의 기회를 삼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져봅니다.
예.
뭐 통진당 사건이 있었을 때 말씀하신 대로 진보정당 해체 위기가 한 차례 있었는데 심상정, 노회찬 이 두 명의 걸출한 정치인 덕분에 사실 이 진보 정치가 지금 두 자릿수 지지율을 받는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지난번 대통령 선거에서 심상정 의원이 보여줬던 토론회에서 이 노동자들에 대한 마음이라든지 그리고 진보 정치에 대한 가치 철학에 대해서 또 많은 국민들이 여기에 동의했던 부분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현실적으로 의원들에 대한 숫자라든지 그리고 집권 가능한 부분들을 봤을 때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 갖고 있는 의석수의 한계 그리고 진보 정치가 대한민국 정치에서 뿌리내릴 수 있는 한계가 분명히 존재합니다만은 그것들을 뛰어넘기 위해서 노력했던 정치인들이 분명히 존재했던 거고요. 거기에는 심상정 의원뿐만이 아니라 노회찬 의원의 역할이 굉장히 주요했을 겁니다. 지난번 지방선거에는 또 서울시장 후보로 출마를 하기도 한 적이 있었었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영향력을 갖고 있냐면 그러니까 집권에 대한 당선 가능성들은 좀 낮은 상황이긴 했었으나 그 당시 노회찬 의원이 갖고 있는 표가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결국은 당시 오세훈 서울시장의 당선 과 그리고 그 당시에 출마했던 당시 의원과의 격차만큼의 표를 또 가져가기도 했었던 부분이 있거든요.
예.
그만큼 유력하게 이 대한민국 정치권에서 활발하게 활동했던 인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노회찬 의원이 떠난 그 빈 자리, 아마 이 진보 정치인들이 과연 이러한 큰 자리를 어떻게 메꾸게 될지 여러 가지 고민이 클 것 같습니다.
진보 정치를 지지했던 많은 분들이 참 지금 가슴이 먹먹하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노회찬 의원 하면은 노동운동가를 거친 삼선 의원입니다. 처음에 정치권과의 인연은 어떻게 시작이 된 겁니까?
노회찬 의원 경우에는 이제 그 1987년에 60항쟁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89년도에 그 인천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인민노련이라는 조직을 만듭니다.
예.
그 노동자 조직을 만드는데 거기에 주도적인 역할을 했었죠. 그 사건과 연루돼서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한 그 여러 해 동안 옥살이를 치렀을 겁니다.
예.
그 이후에 옥살이를 치르고 나서 돌아왔을 때 과연 현실 정치의 진보 정치 20일인가 제 기억으로는 그런데 그런 걸 통해서 그 정치 입문을 하고 국회의원이 된 것은 17대 총선의 비례대표로 처음에 그 입문을 시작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19대 때, 18대 때는 한번 낙선을 했었고요.
예.
19대 때는 그 당시에는 통합진보당 이름으로 노원병에 나가 출마를 해서 거기에서 당선이 됐습니다마는 바로 곧바로 삼성 엑스파일 그 폭로 문제로 그 의원직을 상실했었죠.
그렇죠.
그리고 지난 그동안에 또 한번 뭐 대통령 선거에 나가기로 했다가 한번 또 접은 적도 있었고, 서울시장 선거에 출마를 했다가 또 낙선한 적도 있었고요.
예.
또 그 동작 갑입니까? 동작을입니까? 동작에도 한번 보궐선거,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했다 낙선한 적도 있고요. 그러다 20대 지난 2016년 4월 4.13 총선 때는 창원 성산 쪽에 정의당 후보로 출마를 해서 삼선 의원이 된 거죠. 노회찬 의원은 원래 부산 출신입니다. 부산 출신이다가 서울로 올라와서 경기고등학교를 나왔는데, 그렇기 때문에 PK 지역이 나름대로 일정 부분 영향력이 있고, 또 창원 지역이 굉장히 노동자표가 굉장히 강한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창원 쪽에서 정의당 후보로 노회찬 후보를 영입하자라고 하는 그런 현장의 목소리들이 상당히 있었던 것으로 저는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요. 예전에 그 삼성 엑스파일 이 의원직을 걸고 본인이 의원직 상실할 것을 예상하고도 굉장히 대차게 이렇게 폭로를 이어갔었던 이런 상황인데 이번에도 뭔가 좀 법적으로 좀 다퉈 보지 이렇게 좀 국민들이 보면서 굉장히 안타까울 것 같아요. 왜 이런 비극적인 선택을 했는가.
그러니까 얼마든지 저는 법적으로 다퉈볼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가 만약에 주장하고 있는 것처럼 대가성은 없는 상황이었지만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돈을 받았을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거기에 대해서 충분하게 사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부분들을 인정하고 여기에 대해서 사법적 처벌을 또 받을 수도 있는 내용으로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현직 국회의원이면서 원내 지도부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너무나 안타까운 사건으로 볼 수가 있는 건데요. 아마 가족뿐만이 아니라 특히나 노회찬 의원을 지지했던 굉장히 많은 지지자들이 있을 겁니다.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노회찬 의원의 이 같은 선택에 대해서 너무나 안타깝고 가슴 아프고 비통한 상황일 거로 보여지고요. 이제 장례에 대해서도 아마도 많은 추모 행렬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앞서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현직 의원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굉장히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기 때문에 국회 차원에서도 나서서 이제 노회찬 의원의 장례와 관련된 절차 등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문제를 고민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네, 청와대도 내부 논의를 거쳐서 예를 갖추겠다. 오늘 이런 논평을 내놨습니다.
당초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국민청원에 대해서 답변을 본인이 직접 대통령 본인이 답변을 할 예정으로 있었습니다. 한 11시 50분쯤에 할 예정이 있었는데 그 일정도 취소를 했었고요.
예. 좀 취소가 된 상황이고요. 예.
일단은 오후 2시에 수석 보좌관 회의가 지금 예정이 돼 있는 상태인데 그 일정은 취소한다는 이야기는 없습니다만은 그 자리에서도 아마 노회찬 의원의 사망에 대해서 이렇게 추모의 표현들을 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은 해봅니다.
네, 잠시 뒤면은 이제 정의당에서 논평을 내놓을 예정인데요. 저희가 정의당에서 논평이 나오는 대로 생중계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